자, 오늘 선학령 봉급이요. 2주 만에 다시 왔어요. 여기 이제 나름 단골. 여기 이렇게 이 공간은 우리만의 공간이에요. 보니까 여기 없어요, 사람들이. 이게 좋네요. 심플한 걸로 하나 하시죠. 저기 맥주 2잔 일단. 네. 세트 뭐 감자튀김.
아니, 여기 세트 있는데 뭘로 하실라고?
감자로 하시죠 뭐. 아니면 뭐로?
아니, 감자는 요거 있고.
치즈. 제일 심플한 걸로 감자.
그러시죠.
감맥 세트로 해야 되나요? 그러면?
사장님 일단 감맥 세트 부탁드릴게요.
감맥 세트 주세요. 소스 2가지. 뭐로 하실지. 그것도 일반적인 2가지로.
잘 나가는 걸로.
잘 나가는 걸로 하시죠.
아, 2주 전에도 그랬다. <laughs> 왜 우리가 기억 못하는 게.
이전에도 똑같아요.
예.
칠리와 갈릭 그게 제일 잘 나가는 것 같아요. 맞아. 아, 여기 들어오기 전에 아까도 얘기했듯이 해외 봉사에 대한 그런 봉사단체든 자선단체든 기부하는 걸 함부로 하긴 참 고민스럽다. 그렇죠? 이게 해외에서 어떻게 그게 제대로 쓰는지 검증하기도 어렵고, 맞죠? 직접 기부하는 게 가장 좋지만 어떻게 보면 그런 선한 의지나 뜻에 의해서 기부를 하긴 했지만 그쪽 그 타국에서의 이런 그런 봉사활동 하는 사람들은 또 그걸 또 어떻게 이걸 제대로 어떻게 잘 사용할지 어떨지는 참 알 수가 어렵죠. 어려워요. 참 그런 문제가 좀 있네. 아, 이거 나름 이 봉사할 이거 자체로 만들어야 되나 이거를? 어떻게 되나 이거?
댓글 사용이 중지되었습니다.
아이고! 댓글 사용이 중지될 정도로의 댓글을 했어요?
아니, 저는 한 게 없는데 지난번에 이 보여드린 그 유튜브가 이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바랑가이가 한국의 동단위예요.
네.
그래서 한국의 후원금을 받아서 이걸 하셨는데 이분이 투명하지 않고 자꾸 이제 장애인이나 이제 편모스라에 있는 해가지고 개별 기부를 유도를 하셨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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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별 기부를 유도했다. 음.
그래서 지금 보시면 그걸 후원하던 밴드도 지금 4분 5열이 돼 있어요.
음. 음. 아.
큰일 났네, 이거.
예, 이 밴드가 아까 이제 진짜 일하시는 분이 아니라 그걸 후원하시는 분이 했는데 이래가지고 유튜브 댓글도 엄청나게 양분돼서 올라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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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느 분은 믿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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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봉사하는 거 아니냐. 어느 분은 씨발 내 돈으로 너 배땡땡이 하면서 살고 있는 거냐 이 얘기까지 해서 지금 보니까 유튜브 댓글이 사라졌네요.
아이고, 어, 어, 어. 욕하면 안 돼요.
욕하는 게 아니라 사실 욕할 수 있죠.
안 돼, 안 돼. 그러면 저기 유튜브 저 노란 딱지부터 안 돼요. 그 욕은 마시고.
아니 그러니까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과연 우리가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일단 알았어요. 음,
기부를 한다고 했을 때 얼마나 거기에 전달이 되느냐.
어, 음,
제가 그래서 예를 들은 게 제가 10,000원 줬는데 10,000원에 얼마를 에쿠스나 뭐 그랜저를 사시고 김밥을 배달한다라는 게 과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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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거꾸로 얘기하면 기본적으로 자원봉사자들도 먹고 사셔야 돼요.
음, 어, 그렇죠, 그렇죠.
물론 잘 먹고 잘 사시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인건비는 들어가요.
그렇죠. 그럼요.
예. 그런데
그거에 대한 경비는 빼고 할 수는 이건 인정을 해. 근데 그것도 이제 모르겠어. 과하게 이게 주관적으로 보면은 또 그걸 과하다고 볼 것이냐, 그냥 객관적으로 볼 것이냐.
아니 거기서도 최적화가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이제 열의만 있으신 분들이니까 낭비가 되는 게 좀 많아요.
최적화가 필요해. 음,
저희들이 제가 이제
음, 음, 음,
좀 도와드리려고 가다 보면 엑셀이나 뭐 이런 게 쉽게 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이 양반들 좀 어떻게 보면 열의만 있지 없는 게 있어요.
예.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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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 있죠.
예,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그 기부는 언제나 해야 되지만 제대로 된 곳, 그리고 검증될 수 있는 곳.
아, 아, 음, 아. 기부는 해야 되지만 제대로 하고 검증을 할 수 있는 곳.
그렇죠.
음,
왜냐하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집행률이 5% 이하라고 그러면 메이저들은 대부분 5% 이하예요.
음, 메이저들은 그렇다고 할 수 있고요.
그러다 보니 제가 예를 든 게 그랜저로 해서 김밥 배달하는 건데 그렇다고 배달하시는 분도 그걸로 생으로 살아야 되니까.
아, 어, 어, 아, 음, 아,
왜냐면 그 많이 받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나라로 보면 300만 원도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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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원봉사 분들이. 그런데 그 집행부에서 회관을 짓고 건물을 짓고 뭐 이러다 보니
음, 음. 그럼 안 돼요.
예.
오히려 차라리 직접 급여 형태의 그런 형태, 뭐라 그럴까. 그거를,
그러니까 지난 시간에도 이제 말씀하셨는데 투명성을 제가 얘기를 했고 거기 누구 하나 두 명이면 꼭 문제 생겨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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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냥 우리나라에도 보면 사단법인 재단법인하는
음, 음, 어, 아,
100% 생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는 직접인데 우리가 직접을 못하니까 어느 정도 소모율을 갖다가 생각을 하고,
하, 예, 소모율을 좀 감안하고 기부한다.
그렇죠. 그러니까 현지 업체를 잡아야 돼요.
아, 현지 업체,
예. 왜냐면 걔들을 띵겨 먹어야 퍼센트가 얼마 안 되니까.
약하니까,
왜냐면 걔네들은 티코 타고 다니면서 김밥 배달할 거니까.
어, 걔네들 오토바이 타면서 할 수도 있고, 자전거 타면서 할 수도 있고, 현지 업체 잡아야겠네.
그러니까 우리 쪽에 하면 나가는 사람들 교육관 지어야죠.
아,
기숙사 지어야죠.
아,
전부 다 부동산 투자야.
음. 오히려 현지 업체를 좀 컨택을 하고, 투명하게.
그런데 이제 투명하게. 왜냐면 한국에서도 이렇게 잘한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현지 업체에서도 또 그렇지 않은 업체도 있을 거 아니에요, 또? 검증된 업체로 해야 되고, 그쵸?
어디나 그래요. 그러니까
아, 그럼 또 이런 것도 있잖아. 그 현지 업체가 좀, 어? 뭐, 대전의 업체가 없다고 하면 또 갑자기 현지 업체를 또 합작법인을 만들어서 또 현지 업체를 만드는 거예요, 또.
아니에요.
어?
그거는 쉬운 게 뭐냐면 후진국은 인건비가 싸기 때문에 애들한테 교육을 시켜서 너는 여기까지
예. 예, 그러니까. 예. 어, 어.
이걸 하면서 보고 하면 돼요.
여기까지. 어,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외국 애들이 아시겠지만 해외 업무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외국 애들이 진짜 효율성이 떨어져요.
어, 음, 예.
그러니까 이제 한국 사람 한 명 일할 거면 서너 명을 써야 돼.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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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런 거 있어요.
대신 걔들은 캡을 맡기기 전까지는 거짓말을 안 해.
음, 음, 음. 그럴 수 있죠.
그러니까 한국인이 주기적으로 가야 되고 3, 4개월 만에.
음, 어,
그러면서 이제 회계나 집행에 대한 걸 검사를 해야 되고 그 다음은 대부분 아웃소싱 해가지고 현지 업체 하면서 그리고 한국의 투자자들한테
음, 음, 어,
분기별로
기부자들한테 분결로 보고, 또는 월별로 보고, 집행, 기부금에 대한 사용 내역, 이런 것들, 관련 영수증, 그렇죠.
투명하게 보여야죠. 네. 그렇죠.
사진이든, 뭐 이렇게, 그런 보고서를 좀 월말 정도는 한 번씩 기부자들한테는 이렇게 좀 받았으면 좋은 이런 투명한
그렇죠. 왜냐면 한국 사람들이 또 착해요.
집행관리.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아니 내가 기부하려고 그랬는데 그날 택시 탔다.
아, 어, 어, 어.
규정에 어긋난다. 그거 가지고 뭐라고 하겠어요?
어, 그러니까 그건 좋아요.
안 해요.
아, 갑자기 이 얘기 들으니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났어요. 우리가 요즘 그 트렌드가 공유 플랫폼으로 장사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우버든 뭐 아니면 에어비앤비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기부 플랫폼? 기부 플랫폼은 그거죠. 각 나라별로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어우, 좋은 생각이에요.
기부 플랫폼.
음.
어느 지역에 무슨 단체 어떤 게 필요하다, 어떤 게 필요하다 그런 것들을 함께 플랫폼에다 끌어다가 네이버든 그런 게 있는 것 같더라고. 네이버 보면은 기부하는 게 각각 사연별로 나라별로 막 많은 기부 플랫폼이 있는지 어떤지는 저는 아직 검색을 안 해봤지만,
콩 갖다 주고 뭐 이런 건 있는데 결국은 그것도 시스템이어가지고 저희가 감시를 안 하면 썩는다라는 거죠.
뭐 현물 갖다 줄 수도 있고 그런 거, 예. 아니면 자원봉사 할 수도 있고, 그럴 수 있어요.
예.
가서 아니, 현물이든 아니면 뭐 저기 돈이든 아니면 자원봉사 형태든 재능기부 이런 거죠. 그런 기부 플랫폼. 갑자기 자 기부 플랫폼 얘기가 나왔.
아, 그런데 그
자, 영상 1편은 일단 기부 플랫폼이 약간 이슈가 돼가지고 영상은 일단 1편 여기까지만 끊고 다시 2편에 이어지겠습니다.